느헤미야 13장 우리 4절 5절 우리 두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다 완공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즐거움으로 봉헌식을 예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동안 참 힘들었죠. 수많은 방해자들의 방해도 있었고 또 아예 느헤미야를 죽이고자 음모까지 꾸미면서 참 어렵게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됐을 때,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의 신앙이, 민족이 다시 재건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하게 되는데, 어쩌면 우리의 삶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일진데 늘 우리가 항상 감사와 찬송과 즐거움으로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느헤미야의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그동안 이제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는 게 가장 큰 사역이었지만 또 느헤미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신앙을 회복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마지막 부분은 마지막까지 느헤미야가 신앙의 개혁을 일으키는 그런 이야기들이 소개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2차 때도 에스라를 통하여 말씀을 회복하고 에스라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는 신앙의 회복이 있었지만 여전히 그 신앙이 완전하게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죄라는 것이 한 번 싸워 이긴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죄와의 싸움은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또 섰다 하다가 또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이 죄와의 싸움은 이 영적 전쟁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 영적 전쟁은 계속 싸워야 됩니다. 오늘 느헤미야도 이 신앙에 아직도 변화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의 모습들을 계속해서 개혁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사건이 하나님의 전후의 방을 정결하게 하는 사건이 소개되어 있는데, 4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그래요. 이제 아마 하나님의 성전에는 여러 개의 방이 있었을 겁니다. 거기에는 제사장들의 거하는 방도 있었을 테고, 뭐 기물들을 보관하는 방들도 있었을 것이고, 이렇게 있었을 텐데, 그거 중에 이제 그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 관리하는 제사장이 엘리아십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와 연락을 하고 있었다고요? 도비야. 도비야라는 이름이 익숙하시죠? 그동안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그 성벽을 재건하면서 계속 방해했던 대적자가 바로 도비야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그 대표적인 주자가 그런 도비야였어요. 근데 연락이 있었다, 이 말은 뭐냐면 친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뭔가 가깝게 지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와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진 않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이 그동안 유다 민족을 대적했던 이 그 도비야는 암몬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과 그것도 이스라엘 유대 민족과 대적했던 이들을 가까이 두었다는 것은 그리 좋은 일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결국 그가 어떤 일을 행하게 되냐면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요, 도비야를 위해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아마 창고로 여기 성경에 보면은 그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원래는 어떤 방이에요? 소제물을 두고 유향과 그릇과 레위 사람들의 십일조를 주는 곡물과 포도주와 기름을 거제물을 두는 그런 창고의 역할을 하는 방을 더 넓혀가지고요, 지금 도비야에게 그 방을 쓰도록 줬다는 얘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유다 민족을 대적했던 어떻게 보면 원수와도 같은 암몬 사람 도비야를 그에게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 줬다는 거, 이거는 뭐 있을 수 없는 그 이야기를 느헤미야가 듣게 됩니다. 그때 어떻게 하냐면 8절 9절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우리 8절 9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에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아멘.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구절이 뭐라고 나오냐면 내가 심히 뭐하였다고요? 근심하였다 그랬어요. 왜 근심했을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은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도비야를 내쫓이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근심하였다는 거예요. 뭘 근심했을까? 뭔가를 염려했는데 아마도 이 도비야나 또 도비야 뒤에 누가 있냐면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도 만만치 않은 사람들이에요. 여전히 그들의 대적자들입니다. 여러분, 대적자들도요, 이 쉬운 상대들이 아닙니다. 악한 세력들도요, 자기 나름대로의 세력을 다 구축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잘못된 일이라 그것을 제거하고자 해도 반발이 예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쉬운 일은 아니었음을 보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도비야의 세간을 모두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 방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고 난 후에 다시 하나님의 성소의 그 제물이나 유향이나 모든 제물들을 놓을 수 있는 방으로 회복시키고 원위치시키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이 마치 우리가 영적 싸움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우리의 몸은 뭐와 같다고 그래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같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과 같아요. 우리의 성전에 하나님이 우리의 몸에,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이 거하셔야 되는데 때로는 도비야와 같은 죄악의 마음, 사단이 우리 안에 방을 잡고 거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참 우리의 영적 싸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데 때로는 사단이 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거할 자리 잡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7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죠. 로마서 7장 21절에 있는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평생 살아가고 싶은데 내 안에 또 뭐가 있어요? 악이 함께 하더라는 거예요. 사단이 주는 마음도 여전히 내 안에 있더라는 거예요. 이게 참 힘들다는 거예요. 나는 항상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믿음의 아름다운 선을 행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데 내 마음이 자꾸 사단이 주는 악한 마음이 내 안에 역사하고 있음을 보고 사도 바울도 고민하죠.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참 곤고한 자로다 늘 탄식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어떤 믿음이 있었을까? 로마서 8장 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어쩌면 우리의 마음에 끊임없는 영적 싸움은 우리가 주님 가는 날까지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항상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마음뿐만 아니라 악한 마음이 자꾸 우리의 마음을 공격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뭐냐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요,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해방케 하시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고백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도 끝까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 그동안 유대민족을 대적했던 암몬 사람 이방인 도비야에게 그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 내어주었다는 것은 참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느헤미야가 철저히 반대도 무릅쓰고 어떤 위협과 어떤 반란도 무릅쓰고 그가 철저히 그 방에서 도비야를 내쫓이고 다시 그 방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이것이 우리의 영적 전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방에 때로는 사단이 주는 마음이 거할 수도 있는데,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법을, 육신의 법을 다 제거하고 오직 성령이 주시는 성령의 법으로 날마다 자유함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여전히 우리의 마음에 남아있는 모든 죄악들의 죄의 법이 있다면 그것들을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가 성령님이 주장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